안녕하십니까. 진실과 팩트 소식을 논리정연하게 뉴스 소식을 전해드리는 보수정치 태근TV입니다. 오늘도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우리 보수의 미래, 정말 우리나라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제가 항상 이 말을 간혹가다 한 번씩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치에 무관심하면 우리는 가장 저열한 인간으로부터 지배를 받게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플라톤의 말에 인용을 함에 따라 우리는 최소한 이 정도는 알고 가야 된다. 그 정도의 소식을 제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에게 매일같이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지금 정치권이 다시 한번 술렁거리고 있는 대장동 비리 사건입니다. 아마 뉴스를 통해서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엄청난 규모의 개발 이익이 특정 세력에게 돌아갔던 그 사건이 이번에는 검찰의 항소 포기 논란으로 다시 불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조차 우리가 항소를 하려 했는데 윗선이 막았다라는 폭로가 터져 나오고, 그 윗선이 누구냐? 언론과 정치권 일각에서는 의혹입니다, 아직은. 근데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직접 지시했다라는 의혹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의혹이지만 검찰 내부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반발하고 수사팀이 새벽 3시에 입장문까지 냈다라는 건 결코 평범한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신문 기사를 토대로 왜 이재명 대통령이 이 사건과 관련하여 지금 탄핵을 해야 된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 누가 그러한 폭탄 발언을 했는지 우리 태근TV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에 앞서 태근TV 가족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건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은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의 핵심 피고인 유동규, 김만배 그리고 민간업자들에 대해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일이 발생을 했죠. 수사팀은 이미 항소 결재를 모두 마친 상태였는데 법률적인 쟁점, 양형부당, 상급심 판단이 필요하다라는 판단에 대검 지휘부에까지 보고를 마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10월 6일 오후 갑자기 대검과 중앙지검 지휘부가 항소 보류를 지시합니다. 그리고 지정이 압박한 시점, 항소 금지라는 전례 없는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수사팀은 이건 부당한 지시였다라고 즉각 반발했습니다. 심지어 새벽 3시까지 입장문까지 내놓게 되죠. 검찰 조직에서 이런 일은 정말 보기 드뭅니다. 이건 단순히 항소 여부를 둘러싼 판단 차이로 보기 어렵다라는 것이, 검찰 내부의 결재까지 모두 마친 사안을 정치적 의도나 외압으로 막았다면 그건 명백히 사법 개입의 신호라고 봅니다. 저는 이러한 이제 공정과 상식이 흔들린다라는 신호에 어디 보면 법대로 하겠다는 나라에서 법보다 윗선의 뜻이 우선 된다면 그건 민주주의가 아니라 권력주의입니다. 이 사태에 가장 먼저 반응한 건 누구냐? 바로 국민의힘의 주진우 의원입니다. 주진우 의원은 이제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재명 대통령, 정성호 법무장관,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 그 누구도 성역일 수 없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성역일 수 없다. 그리고 이어서 공범 이재명은 이미 항소 포기라는 공개 지시를 한 바 있다. 이는 직권남용죄가 성립한다. 결국 주진우 의원은 이 사건을 명백한 탄핵 사유라고 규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권력형 비리 사건에서 일부가 무죄가 선고됐다고 해도 그걸 항소해 다시 다툴 기회를 막는 건 국가 재산 환수의 기회를 고의로 포기한 행위라고 보는 것이죠. 즉, 단순히 항소를 안 했다가 아니라 국민의 세금, 국민의 손실을 막을 기회를 버린 것이나 마찬가지죠. 결국 주진우 의원의 이러한 발언은 단순한 정치적 공격으로만 볼 수 없는 것이, 저는 사실관계를 떠나 이번 결정이 정말 법과 정의에 따라 이루어졌는지 검찰 스스로 국민에게 설명해야 합니다. 저는 청년 보수 입장에서 검찰이 권력의 눈치를 봤다면 그건 직권남용보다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법의 칼날이 권력 앞에서 무뎌지면 그건 곧 정의의 붕괴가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태근TV 하실 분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검찰 내부가 공개적으로 반발했다라는 건 정말 이례적인 일입니다. 수사팀은 항소 보류 지시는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었다라며 지휘부의 결정이 결국 부당하고 전례 없는 명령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검찰 내부 항명 상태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만큼 이번 결정이 상식적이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 모든 과정이 정성호 라인에서 지시가 내려왔다라는 지금 의혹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법무부 장관이 직접 검찰 수사에 영향력을 행사한 셈이죠. 검찰이 정치의 하청 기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수사 판단은 법리에 따라 이루어져야지 누구의 지시에 따라 움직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저희 같은 청년 세대는 지금 이러한 걸 지켜보면서 공정은 어디로 갔나 라고 묻고 있습니다. 공정이 사라진 사회에 희망은 없습니다. 법이 아닌 권력이 지배하는 세상. 그건 우리가 지켜온 자유민주주의의 길이 아닙니다. 결론적으로 그럼 뭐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마인드, 사상, 가치, 이념, 법은 권력 위에 있다. 이번 대장동 항소 포기 사태, 아직은 의혹의 단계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법은 권력 위에 있어야 한다는 원칙. 그게 무너지면 나라 전체가 흔들립니다. 검찰이 정치의 명령을 받아 움직인다면 그 순간 법치주의는 끝이 납니다. 그 누구도 예외일 순 없죠. 이재명 대통령이든 정성호 장관이든 검찰총장 대행이든 법 앞에서는 모두 평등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청년 보수로서 이번 사태를 단순히 정치 뉴스로 보지 않습니다. 이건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가늠하는 시금석입니다. 권력이 법을 흔든다면 청년 세대는 정의를 잃고 국민은 신뢰를 잃습니다. 이제 필요한 건 단 하나. 진실의 공개와 책임의 명확화. 누가, 왜, 어떻게 항소를 막았는지 투명하게 밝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태근TV 가족분들, <clears throat> 비록 지금 어렵고 험난한 시기이지만 진실은 반드시 밝혀진다는 말이 있듯이 저는 반드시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반의 틀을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